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이 반 일 번 곽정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오일러 공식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소 평면의 위에 있는 단위원 위에 점 a 플러스 bi가 있고 이 점은 단위원 반지름이 일이므로 코사인 x 플러스 i 사인 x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x에 따라 값이 달라지는 함수이므로 에프엑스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성질입니다. x의 자리에 a를 대입한 것과 x의 자리에 b를 대입한 것을 곱하면은 코사인 a 플러스 b 더하기 사인 a 플러스 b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fx, x 자리에 a 플러스 b를 대입한 것과 같으므로 fa 곱하기 에프비는 fa 플러스 b가 됩니다. 이것이 에프엑스의 첫 번째 성질입니다. 두 번째 성질입니다. 에프엑스의 첫 번째 성질을 응용하여 에프엑스 제곱을 하게 되면은 에프이엑스가 되고 이것은 우리, 우리는 에프엑스의 두 번째 성질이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성질은 일을 에프엑스로 나눠볼 건데요. 어, 일을 에프엑스로 나눈 에프엑스분의 일의 양면에 일을 살짝 바꾼 에프 마이너스 엑스분의 에프 마이너스 엑스를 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분모를 살펴보면은 에프영이 되는데 에프영은 코사인 영 플러스 i 사인 영이 되므로 값은 일이 되어 에프영이 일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에프엑스분의 일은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되고 이것은 우리의 어, 에프엑스의 세 번째 성질과 에프엑스의 네 번째 성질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프엑스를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프라임 x로 두도록 할 텐데요. 코사인 x prime 플러스 i 사인 x prime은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 i 코사인 x입니다. 이거를 살짝 바꾸어 i 사인 x 어, 더하기 어, 코사인 x로 표현하게 되면은 i 어, 코사인 x 플러스 i 사인 x가 돼요. 우리는 f prime x를 i 에프엑스로 두도록 하고 이것이 에프엑스의 마지막 성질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엑스의 성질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에프엑스의 성질을 살펴보면은 지수함수의 성질과 일치합니다. 자연상수 이를 밑으로 하는 지수함수의 성질에 빗대어 살펴보면은 다음과 같고, 그리고 에프엑스의 성질과 어, 이의 x제곱의 성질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모두 정확하게 일치하는데 마지막 미분하면 앞에 허수가 붙는다는 조건이 만족하기 위해서는 이의 x제곱의 지수 자리에 i가 와야 합니다. 그렇게 해요. 다시 생각해보면은 이렇게 되고 이의 ix라는 함수의 성질은 에프엑스의 다섯 가지 성질과 모두 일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코사인 x 플러스 i 사인 x, 즉 우리가 앞에 뒀던 에프엑스는 이의 ix 제곱과 서로 같은 함수의 다른 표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의 ix는 이를 ix번 곱한 것이 아닌 복소, 복소 평면상에서 크기 일이면서 평각이 x도인 복소수를 뜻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어 e의 ix는 x의 단위원 위에 있는 복소평면의 평면을 뜻하므로 x에 백팔십 도인 파이를 대입하면 e의 i파이는 평각이 백팔십 도인 점 마이너스 일에 위치하게 됩니다. e의 마이너, e의 i파이 제곱은 마이너스 일에서 양변에 일을 더해주게 되면 e의 i파이 제곱 더하기 일이 영인 것을 알 수 있고 이로써 오일러 공식이 완성됩니다. 감사합니다.